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역사다 최태성 빵. 자, 이제 오늘 드디어 이제 고려 문화 마지막 시간이 됐습니다. 고려 문화. 저는 항상 늘 얘기하잖아요. 문화 파트 오면 저는 신이 난다고. 왜? 할 얘기가 많어. <laughs> 자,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할까요? 오늘은 이제 고려 인쇄 이야기를 되는데, 인쇄하면 여러분 이분을 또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예, 바로 박병선, 고 박병선 박사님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어요. 여러분들 현존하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금속 활자본이 뭐예요? 직지심체 요절이잖아요. 이 직지심체 요절을 발견하고 세상에 알렸던 분이 바로 이 고 박병선 박사입니다. 이분께서는요, 6.25 전쟁 끝나고 나서 프랑스에 유학을 가세요. 거기서 이제 박사학위 받으시고 프랑스 국립도서관에 취업을 하십니다. 이유는 뭐였을까요? 딱 하나였어요. 이분이 공부한 이유는 딱 하나였어요. 공부한 이유는 뭐냐면 병인 양요 때 프랑스군과 원래 싸우거든요. 그때 이 프랑스인들이, 프랑스 군대가 우리나라 그 강화도에 있는 외규장각을 약탈해 가요. 이것을 기필코 찾아내겠다. 아, 진짜 인생에서 무언가 하나를 딱 목표로 잡고 그 인생을 쭉 일관성 있게 살아간다는 것, 상당한 행운이거든요. 근데 굉장히 그 행운이라는 게 그냥 오는 게 아니죠. 의지죠, 의지. 예, 의지를 가지고 자기가 스스로 만들어간 거죠. 아, 그래서 이분께서는 프랑스 국립도서관에서 그냥 열심히 일하시면서 정말 쉴 때마다 정말 고서를 막 찾는 거야. 어디 있지? 어디 있지? 프랑스인들 가지고 있는 어디 있지? 근데 찾는 과정에서 아주 오래된 책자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열어봤어요. 대박! 조선 의궤보다 더 오래된 우리나라의 책을 하나 발견하게 됩니다. 그게 바로 직지심체 요절이었습니다. 직지심체 요절을 분석해 들어가니까 금속 활자로 만들었다. 금속 활자로 찍어냈대요. 언제? 1377년. 뭐야? 이전까지, 이제까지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금속 활자본은 바로 구텐베르크의 금속 활자본이었는데 1477년이면 그 구텐베르크의 금속 활자보다 훨씬 더 몇십 년 더 앞서 있었던 것입니다. 박병선 박사가 가슴이 두구두구두구두구 이걸 발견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금속 활자본이라는 것을 증명하게 돼요. 계속 연구해가지고 증명해서 드디어 드디어 이 직지심체 요절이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금속 활자본임을 밝히게 됩니다. 아, 박수 대단하시죠? 여기서 그친 게 아니에요. 그 이후에는요, 그의 목표 있잖아요. 외규장각 의궤를 찾아야 되겠다. 열심히 또 뒤집니다. 드디어 찾아냅니다. 프랑스 국립도서관에 짜잔 하고 나타난 것이죠. 결국 이게 이제 여기 있다는 것을 이제 우리나라에 알리게 되는 순간 결국 이제 프랑스 국립도서관에서 이제 그만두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되는데, 어쨌건 그 이후에 어떤 정적인 또 외교적인 어떤 교섭을 통해 가지고 결국 외규장각 의궤는 우리나라에 돌아오게 됩니다. 물론 우리나라의 소유로 돌아온 건 아니고요. 프랑스가 임대해주는 형식으로. 왜 임대야? 훔쳐가는 구서는. 그러면 안 되지. 약탈인데. 프랑스 문명의 나라라면서 문화의 나라라면서 그러면 안 되지. 빨리 돌려줘. <laughs> 진짜 우리 소유가 돼야 될 것 같은데, 어쨌건 간에 이 박병선 박사님의 그 노력으로 직지심체요절과 외규장각 의궤가 이렇게 세상에 알려지게 되는 그런 계기. 저는 직지심체요절도 중요하고 외규장각 의궤도 중요하지만 이것을 세상에 알리려고 노력했던 한 사람의 인생이 전 더 드라마틱하고 더 멋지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차피 한 번의 인생이거든요. 딱 한 번밖에 우리는 못 살거든요. 그 한 번의 인생, 그 딱 한 번의 삶을 어떻게 살 것인지 정말 고 박병선 박사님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더 고민해 봐야 되는 그런 모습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박사님 돌아가시기 얼마 안 돼서 얼마 전에 제가 통화를 했었어요. 근데 그때 박병선 박사님이 저한테 하셨던 말씀이 있습니다. 이제 바톤을 넘깁니다 라는 이야기를 하셨는데, 그 말씀이 아직도 제 가슴에 와닿습니다. 네, 저도 제가 어떻게 박병선 박사님을 따라갈 수는 없겠지만 최선을 다해서 흉내라도 좀 한번 내보려고 노력합니다. 그 박병선 박사님의 바톤을 이어받아서 저도 열심히 살겠습니다. 딱 한 번의 삶을 말이죠. 자, 이제 여러분들 고려의 불상과 회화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고려는 불교의 나라니까 굉장히 발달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다만 그 앞에 있었던 통일신라의 불상과는 좀 달라요. 통일신라 불상은 정말 압도적으로 정말 완벽한 비례미를 보이고 있다라는 반면 고려의 불상은 개성적이에요. 아주 튀어요. 예, 좀 파격적인 어떤 그런 모습들 보이고 있는 게 특징입니다. 자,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먼저 불상으로는요, 이 철불이 유행하네. 철불, 그러니까 철로 만든 불상인데 대표적인 게 있다면 이제 항상 동네 이름이 먼저 나와야 돼요. 하남 하사창동, 하남 하사창동에 있는 철로 만들었어요. 철조 철로 만든 그 다음에 이게 어떤 불상이냐는 걸 보여줘야 돼요. 예, 바로 석가여래, 석가모니군요. 예, 석가여래, 그 다음에 형태예요. 어떤 모습? 앉아있어요. 좌상. 하나마사창동 철조 석가여래 좌상. 여러분들 이런 거 이름 외우지 마세요. 외울 필요 없어요. 다만 사진을 나오면 그 사진을 보고 아, 이거 고려시대야, 고려 초기야. 요것만 이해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셨죠, 여러분들? 쓸데없이 외우지 마! 외운다고 힘들어하고 이렇게 스트레스 받고 그렇게 나오지도 않아요, 여러분들. 네, 그냥 사진만 보고 고려시대 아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철불이 유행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런 철로 만든, 이게 철불이 유행하는 이유가 하나는 뭐냐면 태조 왕건이 나라 세웠잖아. 이제 자기가 짱이잖아. 그럼 자기를 위협하는 무기들이 필요 없겠지. 그래서 다 회수, 다 녹여서 이제 우린 평화야 라고 만드는 그런 불상을 만들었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뭐 나름대로 또 설득력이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이 대형 석불이 등장합니다. 와우, 장난이 아니게 어마어마하게 커요. 어마어마한 불상들. 자, 대표적인 불상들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논산에 가야 됩니다. 논산관촉사. 논산관촉사. 자, 뭘로 만들었을까요? 예, 돌로 만들었습니다. 석조입니다. 석조. 석조. 이분은요, 미륵보살이에요. 예, 미륵보살. 그 다음에 이분은 어떻게 되냐면 서 계세요. 입상이에요. 네. 자, 논산관촉사 석조 미륵보살 입상인데, 제가 사실 이 사진을 다 보여드리기 전에는요, 맨 처음에 뭘 보여드리냐면 통일신라 시대 석굴암 본존불 보여드려요. 완벽하잖아. 석굴암 본존불을 이렇게 보고 있으면 사람들이 이렇게 보면요, 그냥 사람들이 이렇게 보고 있어요. <laughs> 얼굴 표정이 없어. 예, 그냥 완벽하니까 그냥 이거 보고 있는 거예요. 완벽한 사람 앞에 서면 왠지 모르게 이게 말 걸기도 좀 그렇고 그렇잖아요. 그냥 이렇게 그냥 보고 있는 거죠. 근데 그러다가 이제 딱 한 장 돌리잖아요. 그리고 이제 고려의 논산관촉사 석조 미륵보살 입상을 땅 하고 보여줘요. 그러면 <laughs> 이렇게 없던 표정이 갑자기 막 표정이 막 생겨. <laughs> 막 이렇게 뭘까요? 아주 기괴할 정도로 커요. 일단 몸 전체 얼굴 사이즈가 거의 몸 반이에요. 그러니까 거의 한 3등신 정도라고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완벽한, 정말 이 완벽한 신체미를 딱 갖고 있는 이 통일신라 시대의 그 석조, 그러니까 석굴암 본존불을 보다가 갑자기 이걸 봐버리면은 헐 <laughs> 이게 나오는 거예요. 굉장히 거대하고요, 굉장히 개성이고 굉장히 파격적이에요. 고려시대 미술은 굉장히 파격적인 어떤 그런 모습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석굴암 본존불 같은 경우에는 바로 그 통일신라 시대 그 전제 왕권 강화, 신문왕 딱 떠오르죠. 전제 왕권을 강화시키는 왕의 모습을 닮아 있는, 범접할 수 없는 전제 왕권의 어떤 모습을 보여준다면, 고려시대 불상은 뭐냐면 지방 호족들이 세운 나라가 고려잖아요. 그 지방 호족의 지방색들, 즉 그 지방의 호족의 얼굴을 닮은 개성을 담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거대하고 파격적인 모습들이 나타나더라라는 겁니다. 또 있어요, 여러분들. 자, 안동에 한번 가볼까요? 안동 이천에 가시면요, 안동 이천에 가시면요. 이번에는요, 이게 석조가 아니라 마애, 그러니까 바위에다가 새겨 넣은 거예요. 안동 이천 마애. 자, 이 새겨 넣었는데 이분은 바로 부처님이세요. 그래서 열애, 이분은 당연히 서 있겠죠. 입상. 안동 이천 마애 열애 입상. 사진 나오고 있죠, 여러분들? 네, 이런 것들 한번 봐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또 있어요. 저쪽 경기도 파주로 한번 가볼게요. 파주. 파주 용미리. 저 여긴 가봤어요. 예, 파주 용미리. 용미리에 가시면 역시 마찬가지로 이것도 마애예요. 마애. 예, 돌에다가 이렇게 새겨 넣었다는 얘기예요. 바위 같은 데다가 마애인데, 이 부처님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두 분 계세요. 이게 큰 분이 두 분 계세요. 그래서 마애 이불 두 명의 부처님, 마애 이불 입상. 파주 용미리 마애 이불 입상도 있습니다. 엄청 커요. 그러니까 이건 그냥 바위에다가 그냥 얼굴 하나 얹어 놓은 듯한 어떤 그런 느낌? 엄청 크다. 뭐 이런, 하여튼 이런 대형 석불들이 굉장히 많이 만들어지고 있다. 이 고려 불상의 특징이다 라고 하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뭐 이렇게 파격적이고 막 그냥 대형 이것만 있냐? 그건 아니에요. 신라를 계승한 어떤 그런 불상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거는 고려 초기 어떤 호족에서 어떤 호족의 어떤 지방색을 보여주는 어떤 모습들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문발귀족 시대가 되면서 이제 좀 안정화가 되고 좀 있어 보이는, 좀 이제 좀 그럴듯해 보이 그런 것들 좀 만들고 싶은 어떤 그런 의지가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바로 그 석굴암 본존불을 그대로 따온 그런 불상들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뭐가 있냐면요. 바로 영주에 가야 돼요. 경북 영주. 영주에 가면요. 영주 부석사입니다. 부석사에 가시면요. 뭘로 만들었냐면, 이건 흙으로 만들었어요. 소조. 어떤 부처님이냐면 아미타예요. 아미타 열애 좌상. 예, 영주 부석사 소조 아미타 열애 좌상이 있습니다. 아, 제가 진짜. 아, 근데 여러분들 뭐 제가 다시 한번 복습 한번 해본다면 부석사 하면 딱 떠오르는 스님 누가 있다 그랬죠, 여러분들? 그렇죠? 네, 바로 의상. 네, 의상의 창건설화. 네, 의상이 이 부석사 세웠다라는 어떤 그런 설화와 연결되어 있는 것도 여러분들 좀 기억을 해 놓으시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됐죠? 자, 이런 어떤 신라를 계승한 어떤 그런 불상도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자, 이 후기로 와볼게요. 후기는 이제 불상보다는 그림을 좀 한번 회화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불화 중에서 대표적인 게 있다면, 글쎄요. 역시 이제 고려 불화하면 이제 아미타 레영도, 라든지 또는 뭐 있다면 수월 관음도, 이런 것들이 있어요. 자, 무엇 설명 좀 드릴게요. 뭐 이런 것들은 모두 다 바로 지배층들의 네, 지배층들의 어떤 그 소원과 극락 왕생, 지배층들의 어떤 그 소원을 들어주는 어떤 그런 용도로 활용됐겠죠. 수월 관음도는 뭐냐면요, 관세음보살을 그린 거고요. 아미타 레영도는 아미타불이에요. 아미타 부처님은 여러분들 극락세계를 관장하는 부처님이라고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그 아미타 부처님이 레영, 오는 거예요. 예, 누구를 맞이하기 위해서, 환영하기 위해서 오는 거예요. 극락세계로 너를 데려갈게 라고 하면서 이 머리에서, 이 보관에서 이 금빛이 쫙 나옵니다. 나오면 그 끝자락을 그림을 잘 보셔야 돼요. 아미타 부처님이 엄청 크게 그려지거든요. 그 아미타 부처님은 보시면 안 되고요. 그 아미타 부처님의 그 불빛, 이 머리에서 쏟아져 나온 그 불빛의 끝자락을 보세요. 끝자락을 보면 아주 조그맣게 사람이 그려져 있어요. 사람이 이렇게 절을 하고 있는 모습. 이건 아마 고려시대의 그 문벌 귀족이 아니겠습니까? 예, 그들이 그 어마어마한 돈을 들여서 극락세계에 가고 싶다는 어떤 그 소원을 지금 빌고 있는 모습이겠죠. 그죠? 예, 그 지배층을 이렇게 쭉 극락세계로 끌어올리는, 예, 그런 모습. 기가 막혀요. 여기 이 수월 관음도 마찬가지고, 관세음보살은 어떤 약속을 했죠? 예, 바로 현재 살고 있는 사람들의 소원을 모두 들어주겠다. 그래서 이 관세음보살도 지금 지그시 누군가를 바라보고 있어요. 바로 누군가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 기도하고 있는 사람의 소원을 들어주겠다는 아주 그 화려한 자태로 바라보고 있는 모습. <laughs> 자, 불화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이 당시 그 천산대렵도, 끝판에 나오는 그 천산대렵도라는 그림이 있어요. 이거는 이제 마치 고구려 그 수렵도, 예, 벽화에서 보고 있는, 예, 쌍용총인가요? 거기서 볼 수 있는 어떤 그런 호랑이 쏜 어떤 그런 장면들, 예, 이런 것들이 이제 비슷하게 이제 그려져 있는 사냥하는 모습이에요. 이것을 그린 사람이 뭐 공민왕이다라는 썰이 있을 뿐이에요. 예, 확인은 안 됐는데 제가 물음표를 일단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런 어떤 그런 그림들이 그려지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이렇게 해서 고려의 어떤 그 불상과, 예, 그리고 회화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정말 최고, 정말 최고. 고려 불화는 정말 최고라는 이야기로 불상과 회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